동생들, 형이다. 현재 시간은 6월 1일 오후 10시 30분이야. 일단은 형이 오늘 간단하게 또 이야기만 하고 갈게. 비트코인은 1시간봉 차트다. 여기서 형이 지난 방송에서 이렇게 간다고 했지. 그지? 잘 가고 있네. 그지? 자, 비트코인에 대한, 어떤, 일단 얘는 이제 뭐 얘기하도 갔잖아. 그지? 가고 있잖아. 그럼 된 것 같고, 비트코인에 대한 요 시향은, 여기다 오늘 올려놨다. 형의 생각. 10시 22분에 방금 막 올렸어. 이거 참조하면 되고. 그리고 선우. 선우. 이거 뭐 빨간색이야. 잠깐만. 자. 선우하고, 그리고 기존에 우리 후원했던 동생들, 그 동생들은 그냥 여기 회원가입하면 돼. 알았지? 뭐, 별도로 뭐 그거 안 해도 된다. 형이 뭐 돈 벌라 하는 거 아니야. <laughs> 형 이 트레이딩 하는 금액이, 100만원, 200만원, 뭐 이런, 뭐 1000만원, 1억, 이런 수준이 아니야. 뭔 얘기인지 알아? 니들한테 이거 뭐 10만원씩 받고 막 이거 해서 그걸로 돈 벌 바에는 형이 그냥 한번 매매하는 게 더 낫다. <laughs> 그렇게 알고, 일단은 기존에 후원했던 동생들은 요 회원가입해서 여기에 이제 형 생각들 올려놨으니까, 요것도 있고, 보면 될 것 같아. 대신에 형이 이제 그 승인은 약간 늦을 수 있다. 이게 뭐 매일 계속 이게 확인하는 게 아니니까, 그렇게 참고하면 되고, 그리고 저 뭐냐, 신규로 들어올 친구들은 1개월에 10만원 후원비 하면 돼. 하기 싫으면 안 하면 돼. <laughs> 자, 이렇게 요거는 정리하고 이제 다시 넘어가고, 그리고 댓글 요거 뭐야 이거. 댓글 잠깐만.
아, 요것만. 형, 내가 봤을 때 형은 원숭이 두창도 예언하고 있었어. 이거 있잖아. 성아 잘 들어. 이거 지금 별거 아닌 것처럼 이야기하지, 요거. 어? 나중에 난리 날 거야. 미리 형이 이야기해줄게. 진짜는 아직 안 왔다. 진짜 오기 전에 요거 깔아둔 거야. 진짜는 이렇게 와. 그때 형이 뭐라 그랬지? 시장 이제 아작 난다고 얘기했지. 그러니까 예의주시해, 예의주시해. 그리고, 100명의 목표, 뒤에 10,000명, 이런 거 아니야. 형, 이런 생각은 없다. 선우야. 뭐 10,000명 있으면 뭐해. <laughs> 일단 그렇게 알고, 아무튼 뭐 자세한 뭐 형의 개인적 생각은, 여기 들어와서, 봐라. 그리고 후원했던 동생들 중에서는 10,000원을 했던, 1,000원을 했던, 뭐 상관없다. 후원한 동생들은 형이 다 기억하고 있으니까 들어와서, 형의 생각을 참조하면서 시장에서 대응하면 될 것 같아. 그래. 이렇게 얘기해주고, 다음 시간에는 좀 자료를 준비해서, 형이 방송할게. 그래. 형 간다. 안녕.